이번에는 이제 투자부동산의 계정 대체에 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투자부동산이 다른 계정으로 변경된다거나 다른 계정에서 투자부동산으로 바꾸게 될 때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인데, 일단 이거를 6글자로 요약을 해보면 선평가, 후대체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바꾸겠다. 자, 원가 모형과 공정가치 모형이 있었죠. 그런데 원가 모형은 평가이익을 인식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정대체만 하면 됩니다. 근데 재평가 모형은 선평가 후대체의 원리에 따라 적용을 하게 돼요. 자, 그런데 단 이제 재평가 전에 계정 과목의 재평가 규정이 없음. 예를 들어 재고자산이 투자부동산으로 바뀌어요. 재고자산에 대한 재평가 규정이 없을 때는 그냥 하는 수 없이 계정대체 후 재평가를 하게 됩니다. 자, 사례 한번 볼게요. 자, 분류 변경 전에는 5천만 원이었는데, 자, 분류 변경 후 공정가치가 6천만 원으로 바뀌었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투자부동산 원가 모형은 어차피 평가이익 인식 안 하죠. 자, 투자부동산이 유형자산으로 바뀌었다. 그럼 원가 모형은 투자부동산 없애주시고 유형자산 늘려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아니라 이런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재평가 모형이에요. 자, 그래서 투자부동산 5천만 원에서 유형자산 6천만 원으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제가 선평가 후대체라고 했죠. 자, 먼저 평가이익을 인식을 하고, 그럼 이제 투자부동산이 6천만 원이 되겠죠. 처음에 5천만 원이었는데 1천만 원 더 늘려줬으니까. 자, 이거를 유형자산으로 바꿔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투자부동산에서 재고자산도 마찬가지예요. 원가 모형은 그냥 뭐 투자부동산 없애주시고 그 자리에 재고자산 채워 넣으면 됩니다. 재평가 모형, 선평가 후대체죠. 먼저 투자부동산을 5천에서 6천만 원으로 1천만 원 늘려주는 회계 처리를 하고, 그럼 투자부동산 6천만 원을 재고자산으로 바꾸면 됩니다.
저 반면에 이제 유형자산에서 자, 한번 바꿔볼게요. 투자부동산. 자, 원가 모형은 그냥 계정 대체만 하면 되죠. 유형자산 없애주시고 투자부동산 인식하면 됩니다. 그런데 재평가 모형 선평가 후대체죠. 그런데 유형자산의 가치가 증가할 때는 이익이 아니라 기타 포괄손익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형자산을 대체를 해줘요. 그러니까 투자부동산에서 유형자산 할 때는 투자부동산의 평가이익은 손익에 반영을 했죠. 근데 유형자산에서 투자부동산으로 바뀔 때는 기타 포괄손익인 거 주의하세요. 저 재고자산에서 투자부동산 원가 모형은 그냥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재평가 모형인데 재고자산에서는 재평가 규정이 없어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먼저 바꿔주고 자, 이거 투자부동산에 대한 평가이익을 인식하게 됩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할게요. 1번 투자부동산으로 계정대체가 가능한 것은, 자, 이거는 자, 금융리스 제공 판매된 것으로 보니까 투자부동산 아니죠. 자가사용은 이거 유형자산이죠. 판매 목적인 경우에는 재고자산이니까 투자부동산이 아니고 운용리스, 임대수익 목적인 경우에는 투자부동산이 맞으니까 2번만 가능하겠습니다. 자, 2번 볼게요. 자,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상가를 운용리스를 통해 제공. 자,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뭔데? 판매 목적. 재고자산이었는데 이거를 투자부동산으로 바꾸려는 거죠. 그런데요. 이거 재고자산은 평가손익에 대한 규정이 없죠. 그러니까 먼저 재고자산을 투자부동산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20억만큼을 100억에서 120억, 20억만큼을 이익으로 인식해야 됩니다. 그럼 이거 당기손익 20억 인식한 거 1번밖에 없네요. 자, 3번 보도록 합니다. 계정대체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임대수익 목적의 건물을 자가사용 목적으로 바꿔요. 다시 말해 투자부동산에서 유형자산으로 바뀌는 거죠.
손익을 인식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1번이 자, 손익을 인식하지 않는다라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원가 모형일 때는 손익 인식하지 않고 재평가 모형일 때는 손익 인식하죠. 근데 여기 문제는 원가 모형이니까 그냥 바꾸면 돼요. 1번은 맞습니다. 2번 공정가치 모형. 임대수익 목적의 건물을 자가사용으로 바꾼다. 투자부동산을 유형자산으로 바꾸는 거죠. 선평가 후대체. 그러면 자, 먼저 선평가. 그래서 평가 이익이나 평가 손실을 이제 손익으로 인식을 한 다음에 유형자산으로 바꾸는데 기타 포괄로 한다. 2번이 잘못됐네요. 자, 여기까지 11장에 대한 내용들 살펴봤습니다.